안녕하세요. 생활 속 한의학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한방소아과 전문가 황만기입니다. 오늘은 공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놓여있는 이것이 그 유명한 한약 처방 공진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녹용, 당귀, 산수유, 그리고 사향이라고 하는 네 가지 한약 성분을 통해서 제조된 것이 공진단이라고 하는 한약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과정 중에 떨어진 체력을 보강하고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 틈틈이 공진단을 복용했었다라고 하는 동아일보 기사가 있었고,
나 장어나 녹용 내지는 해군신 같은 보양식 좀 해주라.
당신은 열 많아서 그런 거 안 맞아. 지난번 먹던 공진단 지어올게. 공진단 지어올게.
제이티비씨 드라마 품위 있는 그녀에서 주인공 김희선이 떨어진 남편의 체력 보강을 위해서 공진단 처방을 받아오겠다라고 하는 대사도 있었으며,
가족여행 가자.
전 아직도 이렇게 기침이 나는데 우리 귀하신 하추자께 곧불 옮겼다가 막 장형 맞으면 어쩝니까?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최고 인기 드라마였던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주인공 박보검이 김유정에게 몰래 선물했던 약이 공진단이었으며, 이천십삼 년 시월 스포츠조선 기사를 보면 넥센 염경엽 감독께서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을 앞두고 엔트리 선수 스물일곱 명 전원에게 공진단 선물을 했다라고 하는 기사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공진단의 효능을 명확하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풍부허약, 단고 천원일기, 사수숭화광, 백병불생. 허약한 체질로 비록 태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공진단을 꾸준히 복용하게 되면 하늘로부터 받은 원기를 단단하게 만들어줌으로써 아래쪽에 있는 신수를 위로 끌어올려주고 위쪽에 있는 심화를 아래쪽으로 내려줌으로써 백 가지 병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된다. 즉 병에 걸리지 않게 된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 왕들도 공진단을 꽤 자주 복용을 하셨었는데요. 특히 정조대왕께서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억울한 죽음을 겪은 이후 발생된 화병 치료를 위해서 공진단을 꾸준히 복용을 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에는 에스씨아이급 국제의학저널인 뉴로사이언스 레터스에 공진단이 엔지에프, 즉 신경성장 인자의 조절을 통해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 라고 하는 논문이 실린 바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체력이 많이 떨어지기 쉬운 무더운 여름철, 그 중에서도 수능을 백여일 앞둔 우리 수험생분들께서 공진단을 매일 꾸준히 복용하시면 체력 보강뿐 아니라 학습 능력 향상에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공진단을 애용하는 한방소아과 전문가 황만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